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지금 뭐 트럼프 트레이드가 없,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대감이 여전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점점 커지긴 합니다. 급격한 상승으로 이 과매수라는 분석과 함께 또 예상 정, 정책으로 이 재정 적자라든지 또 인플레이션과 같은 리스크를 생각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 과거의 대선 이후에 미국 증시 움직임을 본다면 대체적으로 볼 때는 허니문 효과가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요, 충분한 이런 흐름 속에서 미국의 또 물가의 파월 의장의 연설 내용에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하는데 새로운 한 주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엔투텍 종목입니다. 우리 엔투텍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입성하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특히나 영상 마지막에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엔투텍 주가의 흐름은요, 전반적으로 볼 때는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하방 흐름은 빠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결국에는 시월 이십팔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캔들을 붙여가면서 조정 구간이 있었는데, 자, 그 이후에 바로 금요일날 한번 상승한 이후에 오늘 크게 월요일날 시작하자마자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이십구 점 칠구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바로 상한가 직행을 했고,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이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지금이 딱 동전주인데 과연 이 지폐주로 갈 수 있을까 하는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주셔서 영상 이렇게 좀 시간 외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가장 많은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아, 천 원 갈 수 있어요 하는 질문. 그러니까 지분 확보하는 순간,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오릿 에너지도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갔거든요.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특히나 이 스페이스X의 배터리 공급 소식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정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또 지오릿 에너지의 대주주인 엔투텍도 동시에 같이 지금 수혜를 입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엔투텍은 주로 반도체 공정용 이 진공 밸브를 제조하면서 주로 반도체 장비 부품 이 사업 부분 진행하는 회사입니다. 사실 이미 앞서서는요, 또 에스투아리 미국 에너지 회사와 자, 디엘이 상용화 추진 소식도 있었고, 특히 지오릿 에너지의 최대 주주로서, 그렇죠? 과연 그렇다면 오늘의 주가 흐름상 오늘 크게 급등 나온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반짝하고 떨어질지, 이 상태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달리 말씀드리면 내가 여기서부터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까요? 추가적으로 매수할 것 같아요. 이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다만 내가 꼭 팔면 파는 순간 올라간다니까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앞으로 엔투텍이 또 가지고 있는 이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건이나 또 이슈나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고점에 그냥 여지없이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여러 차례 걸쳐서 물타기를 했어요. 지금 뭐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게 굉장히 지금 많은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일단은요, 중요한 것보다 제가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는요, 얼마의 목표가를 세워야 되고 또 매수 또 매도 타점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되 개인적으로 예측이나 여러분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현명한 투자가 좀 필요한 타이밍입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 좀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시거나 미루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실 말씀을 드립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고요. 지금 시간의 매매도 지금 종료가 됐거든요. 시점에서. 하지만 주가는 지금 크게 상승 흐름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엔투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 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하면서 선택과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대응 전략과 더불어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의 흐름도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무료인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엔투텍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엔투텍의 엔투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엔투텍 주가 크게 급등을 했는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자, 스페이스X 공급과 그리고 지오릿 에너지 지분이 확대되면서 영향을 현재 주고 있는 겁니다. 그쵸? 이제 엔투텍이 지오릿 에너지의 경영권 강화로 인해서 미국의 리튬 사업을 본격화할 텐데요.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의 공급망 연계 가능성을 통해서 충분히 이 배터리 소재 시장 기대감이 점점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엔투텍이 최대 주주로 있는 이 지오릿 에너지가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의 공급망 그리고 연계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충분히 제기가 되면서 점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엔투텍은요, 이 지오릿 에너지가 추진하고 있는 이 리튬 직접 추출 방식의 사업의 상, 가시적인 성과를 기대하면서 경영권을 더 강화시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럼 엔투텍이 이미 앞서서 지난 팔월이었죠. 지오릿 에너지의 경영권을 강화하기 위해 두 가지 전략적으로 조치를 취했는데, 첫 번째는 뭐예요? 보유 중이었던 지오릿 에너지의 전환사채, 자, 백억 규모를 주식으로 전환해서 지분율을 높였고, 두 번째는 자, 이 대 주주였던 리튬 코리아의 보유 지분이었던 삼백삼십구만 이천백삼십일 주를 인수하면서 지오릿 에너지의 지분율을 기존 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얼마로 끌어올렸습니까? 십구 점 삼 퍼센트로 끌어올렸어요. 이를 통해서 엔투텍이 지오릿 에너지의 단독 경영권을 확보도 했고, 특히 본격적으로 미국에서 진행 중인 리튬 직접 추출 사업을 가시화하면서 충분히 상업적 성공을 이루기 하나의 주도권 싸움에서 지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흐름 가운데 과연 주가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입니다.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자칫 잘못하면 불안할 수 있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또 앞으로 나올 게 무조건 호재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다 보니까 때로는 악재가 나옵니다. 그렇죠? 상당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오늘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조정 구간 거치면서 크게 상승했거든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자리죠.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인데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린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오늘 이후로 추세를 전환하면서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엔투텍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이 번호로 문자로 엔투텍의 엔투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는데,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발 빠른 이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셔서 선택과 집중을 통한 좋은 결과물까지도 만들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들이 난 추가적으로 물어볼 게 정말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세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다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자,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만큼 여러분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 냅니다. 자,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에 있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당장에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요 수익을 한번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이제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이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뭐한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놓치면요 후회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 종목 특히 저가 매력 핵심주, 그러니까 저점에서부터 다지면서 올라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확실한 재료하고 이슈가 즐비한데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됐고 현재 대시세가 분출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가지 테마 중에서 이 방산, 그리고 바이오, 조선, 특히 가장 핫한 이 트럼프와도 관련주로 엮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십일월 달에 급등 테마주로 지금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종목이요, 이 바닥에서부터, 자, 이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지고 나서 한번 저점을 찍고 크게 분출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지금 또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추세를 잡고 크게 상승한다는 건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세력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 항상 나오기 때문이죠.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태성이잖아요. 제이의 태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뭐하면서 상승하면서 진짜 좀 빠르게 올라가면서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고점에서 이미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입니다. 그럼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요, 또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이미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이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곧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올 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또 더군다나 품절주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를 발표를 한다, 뭐 인, 지금 인수합병을 한다 라고 이런 기사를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겁니다. 자, 모든 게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특히 십일월 달, 자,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주도 테마고요. 방산과 바이오, 조선, 대선 관련주까지도 엮여 있다. 자, 이 종목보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요, 결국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과 관련된 인증샷을 감사하게 보내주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보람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도 올해 십일월 달 충분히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아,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나도 아, 십일월 달엔 좀 수익을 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특히나 이 쭝교수와 함께하는 카톡방과 좀 텔레그램방 참여하시면 되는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자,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되는 건데, 번호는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자, 이 번호로 보내시면 되는데, 특히 텔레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거기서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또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지금 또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과 이제 가을날 예, 따뜻한 커피 한잔 하시라고 제가 또 쭌교수의 풍성한 가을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많은 분들 좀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간이 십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이번 달까지죠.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문자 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종목 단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또 추첨을 통해서 제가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빠르게 나는 급등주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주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거 물어보시더라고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에요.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올 한 해 이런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또 이후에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